충주 지역의 과수화상병 확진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그만큼 농가의 피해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대체 작목을 식재하는 등 다양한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
현재까지 마땅한 치료제가 없어 발생 즉시 나무를 땅에 묻는 매몰 처리를 해야 하는 과수화상병. 과수구제역으로도 불리는데 전국 5번째 규모의 사과 주산지인 충주에 감염이 늘고 있습니다. 도에 따르면 8일 오후 기준 충북 농가 250곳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중 충주가 209곳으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제천이 38곳, 음성이 2곳, 진천이 1곳에서 발생했습니다. 충주 중에서는 산척이 115곳으로 가장 많고 소태와 엄정, 앙성과 동량 등 다양한 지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매몰은 도내 매몰 면적 152헥타르 중 33.6헥타르가 완료돼 전체 22.1%가 진행됐습니다. 지난해 매몰 규모 88.9헥타르를 넘어선 상태입니다. 의심신고도 계속 늘어 모두 392건이 들어왔고 농촌진흥청에서 54곳을 정밀 진단 중으로 앞으로 추가 확진 가능성도 있습니다. 확진이 늘수록 농업인들의 피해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산척면 보상대책위원회는 조길형 충주시장 면담을 통해 피해 농업인 대체작물 개발 지원 등 다양한 방안을 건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시도 긴급대책회의를 열고 다년생 대체작목 식재와 피해 농업인 생계 안정비용 지원 방안 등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농촌진흥청은 충주 지역에 전문 인력 68명을 투입해 사과와 배농장 전체에 대한 긴급 현장 조사를 하는 등 확산 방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